반갑습니다. 프로토 십육 회차 J리그 개막전, 예, 오늘 분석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분석을 하기 전에 오늘 예, 왜 고배당을 잡아야 하는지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, 프로토의 적중률이라는 게 있습니다. 평균적으로 예, 이 폴 기준으로 해서 두, 예, 이 폴을 가서 두 배당, 이 점 영 배에서 이 점 오 배당이 예, 맞출 시 적중률이 최소한 사십 퍼센트 이상 돼야지 거의 한 본전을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이 폴 기준으로 평균 배당이 세 배에서 삼 점 오 배 같은 경우는 적중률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 나와야지 예, 본전입니다. 근데 제가 이 프로토를 해보니까 적중률이 그만큼 나오기 굉장히 힘들거든요. 자, 그렇다면 결국은 답은 뭡니까? 무승부, 역배당 이런 걸 잡았을 때 예, 수익률이 조금이라도 예, 높아지지, 이런 똥배당 갔을 때는 답이 안 나옵니다. 프로토 오래 하면 할수록 결국은 적자 보는 게 똥배당이거든요. 그게 여러분들한테 적중률을 예, 수익을 이렇게 예, 수익률을 올리고 싶으면 결국은 고배당이 답이거든요. 음, 아무리 이게 저배당 잘못 주신다 해도 결국은 마이너스가 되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, 자, 오늘 게임, 자, 오늘 게임 제가 오늘 데리고 갈 거는 J리그가 워낙 어려운 경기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어려운 게임이 있는데 그래도 옥스골 골라내야 되거든요. 저는 오늘 이거 예, 요코하마 마리노스 이걸 오늘 축으로 잡고 더 할 겁니다. 예, 낮게임 이거 한 개 축 놓고, 그 다음에 쇼난 벨마레 승 요 이 폴도 요 이만 원. 자, 요렇게 한 조합 들어가고요. 자, 요코하마 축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쓰모토 미야가 무승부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자, 이 폴도 요것도 이만 원, 예, 십 점 일 배 요렇게 이 폴 들어가겠습니다.